네, 안녕하세요. 현재 서울대학교 재료공학부 재학 중인 20학번 전우찬입니다. 또한 현재 재료공학부 소속 농구 동아리 MSEBA에서 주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재료공학은 재료의 성질을 역학을 토대로 분석하고 원하는 재료를 만들어내는 공학입니다. 재료공학을 영어로 하면 Material Science and Engineering인데 타 공학과 다르게 영어 이름에서 엔지니어링에 더불어 사이언스가 들어가 있는 게 재료공학의 특징입니다. 이는 재료공학이 공학뿐만 아니라 과학에 대한 공부를 심도 있게 다룬다는 뜻인데 이 점이 다른 공학과 다른 재료공학의 매력입니다. 저는 과학을 토대로 원하는 소재를 만들어내는 공학에 너무 큰 매력을 느꼈고요. 그래서 어디에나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소재를 공부하는 것에 매력을 느꼈고 현재 재료공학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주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농구 동아리인 MSEBA는 재료공학부 소속 농구 동아리입니다. 서울대학교에서는 매 학기마다 두 개씩 대회가 열리는데요. 총장배 대회랑 동아리 리그 경기입니다. 저희 MSEBA는 이 두 개의 대회 모두 나가고 또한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 연습을 열면서 다들 활기차게 농구를 이어가고 선후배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할 때부터 공부를 하든 아니면 제가 원하는 활동을 하든 운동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지지만 그걸 떠나서 나를 괴롭히는 근심과 걱정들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운동 동아리를 하고 싶었고 거기다 더불어 MSEBA는 재료공학부 소속 동아리이기 때문에 선후배 간 친목을 조금 더 확실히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MSEBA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심적으로 안정을 찾기 위해서 그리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농구 동아리를 지원을 했습니다. 실제로도 농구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훨씬 더 체력적으로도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훨씬 놀랐던 건 신체적이나 심적인 변화 말고도 정말 넓은 스펙트럼의 선배들과 만나서 농구 외에도 전공에 관련된 지식들을 쌓고 그리고 경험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에서 큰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재료공학은 너무나 매력적인 전공입니다. 정말 다양한 세부 전공이 재료공학 속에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재료공학을 배우시면서 원하는 분야를 본인이 선택하시고 그 부분을 조금 더 깊게 공부하고 연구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재료공학부를 선택한 저도 그 이후로 재료공학에 너무나 큰 매력을 느껴서 공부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료공학부에서 본인의 꿈을 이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료공학부 관련 인터뷰를 하다 보니 만나보지 못한 후배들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벌써 친근감이 드네요. 그리고 재료공학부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서 아, 우리 과 이런 과였지 하면서 애정을 조금 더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인터뷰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재료공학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애정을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